뚜루루루루. 여보세요. 예, 헌터커브 예약하셨잖아요. 네, 그거 원래 내년쯤 나온다 그랬잖아요. 예, 나왔어요. 예? 이 출고하기로 한 센터가 종로 쪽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반팔이 할 겸 가서 실물 보고 왔습니다. 자, 이제 탁송 기사님이 물건 내려주시는데요. 조금 불안하더라고요. 자, 안전하게 잘 내려주셨고요. 자, 핸들 커버에 이제 보호 커버 떼고, 저 시트 막이 그 뭐라 그러죠? 샴푸 커버? 그거처럼 생겼더라고요. 시트도 벗겨주고 껍질 다 벗기고 키온 했는데 영롱합니다. 1kg 토탈 1kg 보이시나요? 바로 임도 타러 갔고요. 자, 시계가 없어서 이제 깔맞춤해서 국방색 시계를 하나 사서 달아줬습니다. 이게 은근히 잘 맞더라고요, 위치가. 그리고 핸드폰 거치대도 하나 달아줬고요. 자, 그리고 또 바로 친구 커브랑 같이 임도 한 번 더 탔습니다. 저 뒤에 밀리터리 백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자, 커브랑 같이 산꼭대기 올라가서 사진 한 방 찍고, 자, 임도도 한번 타고. 근데 가방을 메고 다니려니까 불편해서 탑박스를 하나 달아줬습니다. 얼마 전에 영상 올라갔죠? 그리고 날이 점점 추워지면서 쌀쌀해지니까 손이 너무 춥더라고요. 핸들 가드를 사서 튜닝을 해봤습니다. 자, 센터 캐리어도 달아줬고요. 근데 이걸 달고 나니까 배터리 작업을 해야 되는 거를 깜빡한 거야. 이거 다 달아놨는데 다시 다 뜯었죠? 옆 카울 다 뜯어내고 무선 충전기, 핸드폰 충전기 배선 작업하고 다시 닫아줬습니다. 저 얼마 전에 여주 반계리 갔다 오면서 찍은 사진이고요. 커브랑 좀 잘 어울리게 나온 것 같아요. 가다가 이제 시냇물이 있어서 커브니까, 헌터 커브니까 저런 데 한번 들어가 봐야지 하고 찍었는데 요 밑에 초록색이 다 이끼거든요. 미끄러져서 뒤질 뻔했습니다. 진짜로 큰일 날 뻔했어요. 자, 이거는 제가 튜닝하고 싶은 그 롤모델 헌터커브인데, 요 앞에 뭐 이제 센터 캐리어랑 이런 건 그렇다 치고, 이제 포크에 있는 저 알아보니까 뭐 라이플백, 뭐 낚시 가방인지 뭐 총 가방인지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꾸미고 싶다. 자, 이렇게 꾸며 놓으셨는데, 자, 이거를 어떻게 거치를 하셨는지 그게 좀 의아합니다. 하고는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얼마 전에 1000km 주행 완료하고 사진 찍었습니다. 아, 100km. 그리고 얼마 전에 100km 주행하자마자 사진 한 방 찍었고요. 지금은 1000km가 넘었습니다. 이제 초회 점검을 가야 되는데 날이 너무 추워져서 미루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안전한 바이크 라이프 하시고요.